자, 이 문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x의 네 제곱분의 일 y 더하기 y의 네 제곱분의 일 더하기 z의 네 제곱분의 일 이 식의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래서 x, y, z에 대한 조건이 세 개 주어졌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문제 처음에 어떻게 접근할까 전략을 세우실 때 x값, y값, z값 따로 구해서 대입하자. 그거는 이 문제 푸는데 별 도움이 안 되는 전략이죠. 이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아, 곱셈 공식 혹은 그 곱셈 공식의 변형식, 더군다나 문자 세 개짜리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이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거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져야지 이 문제를 풀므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이 조금 더 늘어나는 거겠죠. 자, 그럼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의 변형식 이런 것들을 총동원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, 그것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가 곱셈 공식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 제곱 혹은 세제곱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냈다는 걸 기억하실 겁니다. 따라서 이 문제도 무언가 제곱이다 세제곱을 통해서 이런 형태가 나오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네 제곱이니까 세제곱을 통해서 얘를 만들어내기는 쉽지가 않고요. 그렇다면 제곱인 녀석을 제곱을 이용해가지고 전체를 제곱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끔 만드는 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녀석 각각의 제곱에 대해서 이렇게 생긴 녀석 이 전체를 제곱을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어, 곱셈 공식 우리가 한번 그대로 써먹어 본 겁니다. 각각 제곱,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뒷부분 제가 이로 묶었는데 어떻게 하냐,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는 거 더하는 거죠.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. 자, 그러고 보니까 일단 요 녀석을 놔두고요. 이 부분이 드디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나왔어요. 필요한 부분이 나왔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혹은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걸 구하기 위해서 이 부분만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지 마시라는 겁니다. 아, 물론 이제 고민을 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일단 이 녀석들을 뭘 해볼까요? 통분을 해서 이 더하기를 다 해보는 겁니다. 그러면은 분, 분모에가 x, y, z 전체의 제곱이 들어가고요. 분자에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에요. 여러분들 고민하실 필요 없죠. 왜? 이 녀석은 문제 조건으로 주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어디선가 주어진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x, y, z 이 녀석들의 곱만 알면 이거 구해낸다는 거죠. 그렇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제 고민해야 될 건 두 가지죠. 어떻게 하면 이 모양새를 만들어내 볼 수 있을까? 얘를 어디서 한번 구해볼 수 있을까? 또 x, y, z 이 녀석은 어디서 구해볼 수 있을까? 자, 여기서 우리가 한번 문제 주어진 조건을 바라보겠습니다. 우리가 곱셈 공식 관해서 우리가 공부할 때 요게 들어가 있는 형태의 식 하나 딱 배웠죠. 공식처럼. 이거예요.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, 이 녀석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뒤로 쭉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, 얘를 이용하면 뭔가 얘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 들 거예요.
자, 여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우리가 했다면 문제는 이제 여기서 얘를 이제 어떻게 처리할까죠. 그래서 아까 여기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뭔가를 제곱해서 이 녀석이 나오게끔 만들었던 것처럼 이 괄호 안에 것만 놓고 본다면 또 뭔가를 제곱을 하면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곱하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하기 이로 묶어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녀석하고 요 녀석 걱정하지 마실 게, 요 녀석은 우리가 통분하면 이렇게 돼요. 이 녀석도 통분하면 이렇게 돼요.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문제 주어졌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여기서 우리가 해결할 거는 요 녀석 분자만 해결하면 되겠죠. 왜? 어쨌거나 아까 생각한 게 x, y, z의 곱은 우리가 문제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미쳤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어, 이 녀석 어디서 구할까? 우리가 여기와 관련한 이 녀석과 관련한 곱셈 공식 혹은 곱셈 공식의 변형식 생각하면 이게 충분히 들어간다는 거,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는 거 생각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? 얘를 구하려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을 해결해야 되는데 둘 다 문제 주어진 조건으로 해결이 될 거라는 겁니다. 이 녀석은 이게 주어졌으니까 얘만 해결해내면 되고요. 이 녀석은 이렇게 쭉 되니까, 즉 여기에 들어있죠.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 해결하면 우리가 여기에 들어갈 이 녀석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어, 해결해야 될 게 많은데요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엑스와이제트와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트 플러스 제트엑스 이 녀석 값만, 이 두 개만 구해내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 구한다, 푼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여러분들이 이 두 개만 써놓고 보니까 뭔가 내가 이걸 구하기 위해서 뭔가 많이 구해내야 되겠다, 뭔가 많이 필요하다가 아니라 이 두 녀석만 해결해내면, 왜? 이 녀석과 이 녀석은 문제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만 해결해내면 되겠다라는 거죠. 알겠죠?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작 문제를 위해서 필요한 것, 필요한 것이 뭐냐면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트 플러스 제트엑스 요 녀석하고요. 엑스와이제트 요 두 개 값만 구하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요거 값 구해낼 수 있겠더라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한번 우리가 지도를 그리듯이 자, 우리가 한번 쭉 생각을 해낼 수 있으면은 이 문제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뭐부터 할까요? 이 녀석부터 한번 해결을 해 가겠습니다. 이거는 어디서 구할 수가 있냐면 얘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자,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 녀석을 제곱을 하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플러스 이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? 여러분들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이잖아요. 자, 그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녀석 우리가 보면은 요거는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고요. 요 녀석 이 부분은 문제에서 오라고 주어졌죠. 더하기 이 xy 플러스 yz 플러스 zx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결론 낼 수가 있다는 거죠. xy 플러스 yz 플러스 zx는 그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됐나요? 자, 이걸 구해내고 나니까 우리가 요거 구하기가 더 쉬워졌다는 걸 눈치챌 수 있습니다. 왜냐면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 이거 우리가 문제 주어졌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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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했고요. 그러니까 이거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건 얼마냐면 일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라는 녀석은 결국 요건 일이니까 일 곱하기, 자, 이게 오죠. 이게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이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엑스와이제트 요 녀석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나요? 자, 두 개 다 구했으니까 이제 이거 됐다 그랬죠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밑에서부터 구해서 일로 올라가야 되겠죠. 따라서 자, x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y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z의 제곱분의 일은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 얘한테서 얘를 빼는 거겠죠. 그래서 자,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와이분의 일 더하기 와이제트분의 일 더하기 zx분의 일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것은, 이건 얼마라 그랬냐면 요것은 요것분의 요거죠. 우리가 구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, 요 녀석의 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 녀석은 이거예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거는 일, 요것도 일. 그래서 일 플러스 일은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잘 됐죠? 자, 그럼 그 다음에는 뭐, 뭘 구해야 되냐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x의 네 제곱분의 일 더하기 y의 네 제곱분의 일 더하기 z의 네 제곱분의 일인데 요 녀석은 여기에서 얘를 뺀 거니까 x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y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z의 제곱분의 일, 이 녀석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. 자, x의 제곱 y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y의 제곱 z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z의 제곱 x의 제곱분의 일, 요 녀석을 빼는 건데 요거 값이 얼마라 그랬냐면 이라 그랬죠. 그래서 요거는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거는 요 형태니까 요 형태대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. x 곱하기 y, x, y, z의 곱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. 요 녀석은 문제에서 오라 그랬죠. 그러니까 이건 얼마인가? 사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. 요건 사가 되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, 아, 얘는 이분의 팔이니까 그 값이 이분의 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관계만 이해하실 수 있다면 나머지는 그냥 간단한 계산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 저 식의 값은 이분의 삼이란 걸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삼 번입니다.